인생은 인생은 알아차차. 아, 숨 쉴 때마다 술이 올라오네. 껌을 어디다 뒀더라. 어, 뭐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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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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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친 거야? 구급차, 구급차. 아, 아, 아니지. 아, 나 술 먹었지? 아씨, 미치겠네. 아, 모르겠다. 아, 일단 어떻게든 되겠지. 어, 형.
야, 너 어떻게 된 거야? 임마 너 지금 뉴스에 나오고 난리 났어.
아니, 사고 난 지 한 시간 됐는데 벌써? 난 거 어떻게 알았지? 아씨, 사실은 오다가 사람을 쳤거든. 아, 근데 술 먹은 상태라 나도 모르게 그냥 와버렸어.
야, 요즘 시대에 씨씨티비가 몇 댄데. 아, 이미 댓글에 다 네 얘기로 도배돼 있어.
아씨, 어떡하지? 아, 형, 우리 다음 공연 진짜 큰 공연이잖아. 그치? 우리 이제 돈방석 앉는 일만 남았던 거잖아, 맞지? 그래서 말인데, 형이 운전한 걸로 해주면 안 될까? 어, 내가 부탁 좀 할게, 제발.
야, 김가수. 너 진짜 양아치 다 됐구나. 너 지금부터 내 말 잘 들어.
어, 어, 응. 아, 그런 방법이 있었네.